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 잠깐만요.
아, 네, 네.
하던 것만 잠깐만 하고요. 일단 그 작업대 위에다가 보드 좀 올려주세요. 가방 좀 올리셔도 돼요.
아, 이거 꺼낼까요?
네, 꺼내주세요.
네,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아, 이거 바로, 네. 아, 바인딩도 안 빼왔는데.
바인딩은 저희가 뭐 어차피 작업하면 풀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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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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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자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네, 처음 뵙겠습니다. 좀 여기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원래 저는 다른 데를 갔었거든요.
네.
근데 집이 바로 여기 명일동 주공 아파트라 뭐 얼마 안 걸려서 차도 앞에다 두고 바로, 아, 여기 바로 주차 바로 할 수 있어가지고 다 됐습니다.
네. <laughs> 30m 앞에 공영주차장인데, 예. 예. 코로나 때문에 한시적으로 <laughs> 1시간 무료래요.
아, 네. 네, 네, 네. 아, 예.
공영주차장.
아, 그래요?
네.
아, 다른 게 아니고 저는 이거 보시다시피 왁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베이스 요런 거 저는 보드만 탈 줄 알았지 뭐 이런 걸 뭐 이렇게 관리를 좀 잘 못해가지고.
네. 아, 이런 상처는 그냥 타셔도 무방한 상처이고요.
아, 네, 네, 네.
이런 걸 만약에 없애려고 하면 그 스톤 그라인딩을 해서 없애야 되는데, 굳이 저는 이 정도 상처면 그냥 좀 더 타시다가, 예, 상처가 더 많이 커지면 그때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.
네, 네, 네. 아, 아, 예. 아, 예. 저도 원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예, 예. 네. 아, 예.
괜히 뭐 돈만 더 들어갈 뿐이고 기능상 하등의 문제가 없어서 저는 별로 이렇게 권장하지는 않고요.
예. 아, 네. 네, 네. 네, 네, 네. 네. 그러면 오늘은 그냥 왁싱을 좀 하려고 왔고요. 그리고 목적은 이제 사장님한테 이런저런 이제 말씀도 좀 듣고, 아, 근데 집이랑 너무 가까워서 저는 저 보드하고 스키 좀 오래 탄 그 차현오라고 합니다.
네. 네.
요즘에는 요렇게 한다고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네, 네.
예, 네, 허한구라고 합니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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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서 영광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네, 예.
예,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저기 이 업계 <laughs> 레전드시라고 들었습니다.
일단은 뭐, 아니에요.
네, 네, 네.
타시는 분들에 비하면 뭐, 일단은 저희가 뭘 하더라도 작업을 하면 바인딩을 풀어야 되니까 제가 직접 해드릴게요.
네, 네, 네. 네, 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풀러서 올 걸. 아, 좀 미스해.
아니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분실되지 않게 다시 끼워서.
기존에 있는 보드랑 좀 다르게 코로나가 없어지면은 해외 원정도 일본으로 한번 갈까 해서 파우더에 가까운 덱를 골랐는데 이거 뭐 코로나 없어지지도 않고 <laughs> 네, 한국에서 그냥 타고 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이 보드는 저희 집에 몇 번 왔었던 보드 중에 하나예요.
오, 그러세요?
그래서 제가 낯설지는 않네요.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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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작년서부터 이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요런 거랑 비슷한 게 또 그 전서부터 나왔거든요.
예, 네, 네, 네.
네네, 맞아요. 이 모델은 작년서부터 나온 모델입니다. 그리고 요런 거랑 똑같이 생긴 애들은 그 전서부터 계속 많이 나왔었어요.
아, 그래요.
네네네. 네.
저희가 바인딩을 떼는 이유는 베이스 그라인딩을 할 때 기계에 집어넣으면 상판에 뭔가가 붙어 있으면 기계에 들어갈 때 덜컹덜컹 해가지고 그게 그대로 베이스에 나타나요.
네. 네네네. 네. 음. 아,
그래서 갈려나가는 거가 울퉁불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스톤 패드라든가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, 요철이 있는 부분들은 다 떼내고 저희가 작업을 합니다.
음, 네. 네네네. 아, 같은 게 또,
스티커가 요철이 느껴지는 두꺼운 스티커면 떼어냅니다. 근데 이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좀 이제, 약간 뭐 스티커가 모양이 있어가지고 울룩불룩 뭐 엠보싱 기능이 있는 그런 것들, 스톤 패드는 당연히 떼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스폰지로 만들어진 스톤 패드 같은 것들도 다 떼어야 됩니다.
아, 그래요. 그런 것도? 아, 예. 아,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 같네요. 예. 어, 아, 스톤 패드 같은 거. 어, 아, 그렇구나. 아, 안 좋네.
가끔 보시면 장식품들 붙이거나 아니면 카메라 마운트용으로 붙인 플라스틱 있죠?
음.
그런 것도 다 떼어냅니다.
네네네네네. 아,
그 가이드 테이프라고 그러나요? 이 상판 위에 비닐 테이프 붙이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희 같이 기계 작업자들은 그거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
네네네. 네네. 네네네. 알고 있습니다. 네.
왜 그런 거 하니, 기계에 들어가면 물이 나오는 기계인데 그게 되게 미끄러워서 skidding 현상이 생겨요.
어, 네네네.
그래서 심오한 작업을 뭐 예를 들면 스톤 그라인딩이라든가 베이스 그라인딩을 심하게 할 때 그게 skidding이 일어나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상판에 그 가이드 테이프 붙이는 것 자체도 과히 선호하지 않습니다.
그러지는군요. 음, 네네. 아,
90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스키에도 가이드 테이프 그래갖고 상판에 붙여주고 그랬는데 여름에 더운 때에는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아, 네네네.
flex 이런 거에 이제 약간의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
음.